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학창시절 시작된 삼각관계가 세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린 슬픈 이야기입니다. 학교 다닐 때 친구 여자를 짝사랑하거나 애인 있는 선배를 좋아해 본 경험들 대부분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짝사랑으로 끝이 나고요. 스스로 마음을 추스리면서 삼각관계가 정리가 되는데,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안 된다 생각하면 더 불타오르는 법이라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보통 삼각관계는 이남일녀, 뭐 이녀일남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요. 문제는 서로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번 이야기는 이십 대부터 삼각관계 있었던 어느 오십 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부부는 대학 캠퍼스 동아리 커플인데요. 부인은 대학 시절 같은 동아리 선배를 엄청 좋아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지금의 남편과 사귀고 있었고요. 여자가 왜 선배한테 대시를 못했냐면 선배에게는 오래된 연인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는 선배에게 자기 마음을 숨겼고, 세 명은 같은 동아리니까 모임에서 자주 만나고 술을 먹고 놀러 다니고 그러면서 대학 시절을 보냈습니다. 선배는 이 여자 후배가 자기를 좋아하는 걸 눈치는 채고 있었어요. 그러나 뭐 그 후배도 애인이 있었고 자기도 애인이 있었기 때문에 아는 척하지는 않았죠. 그런 생활은 선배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음, 각자 졸업을 했고요. 선배는 캐나다로 이민을 갔어요. 그리고 여자는 동아리 때부터 사귀었던 그 남편하고, 그러니까 남자친구랑 결혼을 해서 서로 인연이 끊어졌어요. 그러면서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남편은 대기업에 입사를 해서 임원으로 근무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전해주는 한마디, 그 선배가 캐나다에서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신도 잘 있냐고 물어보더랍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여자는 심장이 쿵 내려앉고 미친 듯이 가슴이 뛰더랍니다. 남편한테 그래서 언제 만나기로 했냐고 물어보니까 조만간에 만나기로 했대요. 여자는 별다른 내색은 안 했고요. 알았다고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오고야 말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늦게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선배하고 술을 한잔 하고 있는데 어떻게 사는지 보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같이 집으로 온다는 것이었어요.
얼마나 여자는 놀랐겠습니까? 옷을 갈아입고 곱게 화장을 하고 술상을 정성스럽게 준비합니다. 인연이 끊어지고 세월이 흘렀어도 선배를 생각하면 가슴 한켠이 아려왔고요. 비 오는 날, 쓸쓸한 가을날, 뭐 문득문득 그 선배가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리워했던 선배를 드디어 만나는 겁니다. 심장이 멎을 것 같이 흥분이 되었습니다. 띵동! 그렇게 두 사람은 삼십 년 만에 대면을 합니다. 선배는 이민을 가서 자동차 딜러로 시작을 해서 사업도 성공을 했고요. 돈도 많이 벌었고 한국에서 다시 살고 싶어서 돌아왔답니다. 그러니까 졸업하자마자 선배도 결혼을 했는데요. 어, 그 부인은 암에 걸려서, 어, 사별을 했어요. 그리고 애들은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했고 지금 미국에 있다네요. 그러니까 선배는 한국에 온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동생 집에서 기거하고 있는데 아파트를 얻을 계획이랍니다. 이런저런 대화로 밤 늦게까지 술자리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여자는 여전히 멋있고 따뜻한 선배의 눈빛을 보면서 설렙니다. 그렇게 첫 재회는 아주 행복하게 끝이 났어요. 그리고 한 달 후에 선배가 그 여자의 아파트 옆동으로 이사를 옵니다. 여자는 자기 때문에 이 아파트로 이사를 오는구나 라고 직감적으로 느끼고요. 이사 온 후에 한국을 오래 떠나 있어가지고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잖아요, 선배는. 그래서 그 선배가 외로울까봐 남편은 술자리나 저녁 식사에 자주 그 선배를 초대하게 되었고요. 여자는 꼭 그 자리에 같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선배는 한국에 돌아와서 아직 사업 시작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요, 요, 그 항상 시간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여자하고 선배하고 둘이 만나가지고 점심도 먹고 커피를 마시는 그런 단계로 들어서게 되었어요. 서로 옛날 짝사랑했던 감정도 얘기를 하고 선배도 자기가 애인이 있어서 대시를 못했다면서 뭐 많이 생각났고 엄청 보고 싶었다고 고백 아닌 고백을 했습니다. 여자 때문에 일부러 이 아파트로 이사 왔다는 말도 하고요. 그렇게 두 사람은 남편 몰래 애정을 쌓아가게 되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부부의 집에서 예전 동아리 멤버들 몇 명이 선배 귀국 축하 술자리를 하게 됩니다. 모두들 술을 과하게 먹었고요. 사람들은 돌아가고 남편은 술에 취해서 잠에 들어버렸고 선배와 둘만 남는 자리가 되었어요. 둘은 서로가 물어볼 것도 없이 취했다는 핑계로 옆방에 가서 첫 섹스를 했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도 보고 싶었던 선배와 드디어 한 몸이 된 거죠. 기다린 세월이 길었던 만큼 욕망이 커져 있었을까요?
둘의 사랑은 제어하지 못하는 산불처럼 커져 버렸습니다. 욕망의 질주가 시작된 겁니다. 매일매일 낮에도 만나고 남편과 셋이 식사를 해도 둘의 눈빛은 항상 서로를 응시하면서 깊어질 대로 깊어졌습니다. 남편은 선배가 외로워하는 것 같다면서 여자를 소개시켜줬어요. 그래서 커플끼리 만나기도 했습니다만 선배는 그 여자한테 깍듯하기는 했지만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세월은 금방 일 년이 되었습니다. 그 사이 두 사람은 얼마나 짜릿했겠어요. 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 남편과 같이 만나면서도 서로 몰래 스킨십하고 눈빛을 주고받고, 남편은 그냥 과거 선후배 사이였고 친했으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죠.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집 근처에서 비즈니스 미팅이 있어가지고 끝난 후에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집에 왔는데요. 선배가 식탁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 있었습니다. 서로 당황하고 난처했죠. 선배는 그냥 차 한 잔 먹으러 왔다라고 얘기했지만 남편은 갑자기 뭔가 꺼림칙한 느낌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날은 뭐 그냥 넘어갔죠. 남편은 여자한테 절대 나 없을 때 선배를 집에 들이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느낌이 영 사라지지 않아서 남편이 어느 날 여자한테 내일 지방 출장 갈 일이 생겨서 못 들어온다고 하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다음 날 남편은 출장을 간다 하고 밤 열 시까지 근무를 하고 집에 들어갔는데요. 여자가, 그러니까 아내가 집에 없었어요. 이 사람이 어디 갔을까 생각하다가 선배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고 선배가 누구세요? 하는데 남편이 말을 안 했습니다. 선배는 누가 이 밤에 잘못 눌렀나 하고 들어갔지만 남편은 다시 눌렀고요. 선배가 누가 장난하나 하면서 바깥 화면을 봐도 아무도 안 보였습니다. 이상하네 하면서 문을 열자마자 남편은 선배를 밀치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하, 뭐 불길한 예감처럼 출입구에 부인 신발이 있었고요. 그때 안방에서 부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자기야, 누가 왔어? 무슨 소리야? 하면서 말하는 걸 듣게 되었는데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니까 자기 부인이 나체로 누워 있었습니다. 남편이 순간 정신이 돌아버렸죠. 부인의 머리채를 잡고 얼굴에 따귀 한 방을 날리고 부엌으로 가서 과일칼을 들고 선배 어깨를 찌릅니다. 그러니까 선배는 피를 흘렸고요. 여자는 바로 옷을 입고 집을 도망쳐 나왔습니다.
참 소설 같은 현실이 벌어진 건데요. 음, 다행히 선배는 큰 부상을 당하지는 않았지만 일일구가 오고 경찰이 오고 그렇게 상황은 전개가 됐죠. 남편은 폭행 혐의로 유치장에 일단 들어갔어요. 그리고 조사를 받고요. 선배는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어, 삼 일 만인가 퇴원을 했습니다. 선배는 퇴원하자마자 경-, 유치장으로 남편을 면회하러 갔는데요. 자기 때문에 일이 벌어진 일이라 바로 합의를 하고 남편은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남편한테 미안하다 사과를 하고요. 선배는 다시 캐나다로 돌아갔는데요. 부인은 음, 그러니까 해서는 안 될 삼각관계를 만든 어떤 자신을 후회하면서 미안함인지 아니면 그 선배가 캐나다로 다시 가버린 그리움인지는 모르겠는데 선배가 캐나다로 돌아간 지 이틀 후에 자살을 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만 거죠. 한동안 동아리 선후배 사이에서 시끌벅적 유명했던 실화입니다. 남편은 회사도 그만뒀고요. 집도 팔고 사람들하고 연락도 끊고 어딘가에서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모든 걸 머릿속에서 지우고 싶었겠죠. 우정으로 시작한 관계가 참혹한 비극으로 끝난 참 안타까운 결말입니다. 아, 세 사람의 그 비극으로 끝난 삼각관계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요. 저도 <laughs> 대학교 때 정말 짝사랑하던 선배한테 고백도 못하고 끝난 적이 있었어요. 선배가 약혼자가 있었기 때문인데요. 살면서 사실 생각도 많이 나고 보고 싶지만 저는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습니다. 물론 선배가 유명인사라서 연락하려면 연락할 수 있었는데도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의 그 감정은 추억으로 묻어두어야만 아름답다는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Now he's feeling like a clam, already on the edge. Just him on the rise. The driver smiles at me and say, oh, life could be so simple, but taking the day away, making time for some loving, put your son on replay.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